안녕하세요, 술제이입니다. 네, 오늘 가사는요, 비와이의 나의 땅 1분 26초부터 나오는 가사인데요. 우선 노래를 한번 듣고 라임 그리고 플로우를 한번 분석해보고 또 개사해보는 시간까지 가지겠습니다. 네, 노래를 한번 바로 들어보겠습니다.
상해에서부터 서울 종로 종로 한복판에서 한반도 우리 백년의 역사는 저들의 아니 우리 열사들의 핏자국이 감동 한 세기의 외침에 지금을 창조 앞으로의 백년을 향한 안보 너와 내가 우리가 돼야만 완고해지겠지. 투쟁 안에서 평화만을 낭도 우리 만들어내는 힘만 있을 뿐.
네, 너무너무 감동적인 랩이고요. 가사 한마디 한마디가 다 이렇게 소름이 돋을 정도로 너무나 진실되고 또 우리나라의 역사를 이렇게 되새기게 하는 말들인데요. 우선 제가 가사에 킥과 스네어를 한번 모두 점으로 2등분해서 한번 표시해 보았습니다. 네, 보시죠. 네, 그리고 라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라임은 다 아오 모음을 좀 활용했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우선 종로, 한반도, 감독이 있고요. 태극기의 색깔을 저희가 조금 이렇게 나타내고 싶어서 붉은색과 푸른색으로 나눠 보았습니다. 라임 자체는 거의 다 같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창조, 한보, 완고, 낭독을 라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 낭독으로 라임을 찾는다면 어떤 라임을 찾을 수 있을까요? 네, 한번 생각해 봐 주시기 바라고요. 또 댓글로 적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찾은 라임들은 광복, 감옥, 관도, 한도, 강산도 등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음절수들을 한번 파악해 보겠습니다. 네, 킥과 스네어를 모두 2등분해서 점으로 표기했는데요. 첫 두 마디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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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를 치시면서 한번 랩을 해보시면 좋겠는데요. 첫 번째 점에는 네 글자가 올라갔네요. 상해에서, 상해에서. 그 다음 줄 점에도 네 글자, 부터 서울, 부터 서울. 네, 그 다음엔 두 글자, 종로, 종로. 네, 다음도 역시 종로랑 두 글자, 종로, 종로. 네, 그 다음 줄에는 삼음절이 올라갔습니다. 한복판, 한복판. 그리고 다음 점에도 세 글자네요. 에서 한, 에서 한. 네, 그 다음 점에는 두 글자, 또 그 다음 점에도 두 글자라서요. 제가 반도, 반도, 우리, 우리 라고 한꺼번에 읽겠습니다. 네, 그리고 랩을 해보자면요. 상해에서부터 서울 종로, 종로 한복판에서 한반도 우리 라고 읽을 수 있겠습니다. 쭉 다 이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상해에서부터 서울 종로, 종로 한복판에서 한반도 우리 백년의 역사는 저들이 아닌 우리 열사들의 피자국이 감독 한세기 외침이 지금을 창조 앞으로의 백년을 향한 한보 너와 내가 우리가 되어야만 완고해지겠지 투쟁 안에서 평화만을 낭독 이라고 읽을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개사한 글이고요. 앞서 찾았던 라임과 함께 글을 한번 지어보았습니다. 네, 제가 개사한 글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봄이 없어 서러웠던 산도 들도 태극기 물들어 광복 아직 시대는 어지러 평화를 뺏으려고 노려보는 제국주의 강도 유관순 누나의 피 맺힌 한도 기억하자 역사를 잊은 바보 깨우치자 누군가를 해치려면 관도 우린 그저 하나가 되어 사랑만을 나눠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비와이 나의 땅 원곡 MR은 아니지만요. 스케리피 비트에 맞춰서 제가 한번 랩을 읽어보겠습니다. 네. 제가 고개를 지금 이렇게 끄덕거리고 있는데요. 떨어지는 부분들이 모두 다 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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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드럼의 킥과 스네어를 2등분해서 제가 몸으로 지금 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랩을 한번 해볼게요. 봄이 없어 서러웠던 산도 들도 태극기 물들어 광복 아직 시대는 어지러 평화를 뺏으려고 노려보는 제국주의 강도 유관순 누나의 피 맺힌 한도 기억하자 역사를 잊은 바보 깨우치자 누군가를 해치려면 관도 우린 그저 하나가 되어 사랑만을 나눠 라고 읽을 수 있겠죠. 네, 오늘 3.1 운동을 기념하면서 많은 행사들 또 많은 분들의 작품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역사를 기억하면서 우리나라가 가진 존엄한 평화의 정신과 그리고 자유로움을 만끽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강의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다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이 3.1절에 누가 되진 않았을까 걱정이 되지만 저도 우리나라의 국민으로서 대한독립 그리고 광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다음 강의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